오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삼십삼 장 말씀입니다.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때같이 사람이 너희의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시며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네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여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은 부끄러워하고 마르며 사론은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멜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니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돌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너희 먼 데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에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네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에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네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계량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네가 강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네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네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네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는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하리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신 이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네 돛대 줄이 풀렸으니 돛대의 밑을 튼튼히 하지 못하였고 돛을 달지 못하였느니라. 때가 되면 많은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리니 저는 자도 그 재물을 취할 것이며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앗수르의 멸망과 유다의 구원에 대한 예언을 교차해서 말씀합니다. 앗수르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괴롭히고 침략한 나라입니다. 오늘날에도 성도와 교회를 공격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앗수르 같은 마귀와 악한 세력들이 있지요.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이 준동하고 대적하겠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일어나사 자신을 높이시며 지극히 높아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삼키는 불이 되셔서 모든 대적들을 사르실 것이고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해 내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는 든든한 소망이요, 마귀와 대적들에게는 당해낼 재간이 없는 무서운 공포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 예언의 말씀을 받을 때 유다가 처한 현실은 암울했습니다. 앗수르는 유다로부터 조공을 받았지만 약속을 파하고 침공해와서 유다 땅을 유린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사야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일어나실 것이고 구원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믿고 확신했기에 소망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이 절에 말씀하죠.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아멘. 성도 여러분, 매일 아침마다 특히 환난의 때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얻습니까? 육 절 뒷부분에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내 보배니라. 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습니다. 어떤 환난이 닥쳐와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백성에게 가장 소중한 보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평안과 구원과 지혜와 지식을 풍성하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 백성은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아침도 환난을 만나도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은혜를 구합시다. 하나님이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에서 어떤 시험을 만나고 어떤 환난과 고난을 만나게 되더라도 바람에 겨가 날리듯이 경거망동하지 않고 잠잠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확신하며 간절히 기도하오니 오늘의 은혜, 환난을 이겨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은 삼키는 불이시오니 이제 일어나사 하나님을 대적하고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성도와 교회를 괴롭히는 마귀와 모든 악한 세력들을 불사르시고 멸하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예수, 오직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우리를 시험과 환난 속에서 구원하사 승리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 말씀하신 대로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처럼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경건한 자들이 영광을 얻고 복을 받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아픈 지체들을 치료하시며 간절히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